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조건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'x는 f'4-x이다. 나조건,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 값 만족한다. F'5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가조건, 요것이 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여기가 의미를 좀 알아야 되는데, 자, x를 대입한 것과 4-x를 대입한 것이 같다. 자, 여기에 의미하는 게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 됩니다. 대칭. 대칭인데요. 이거 잘 모르면 한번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. 1 집어넣으면 f'1과 f'3이 같다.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, 자, f'입니다. 미분에. 자, 1을 대입했을 때와 3을 대입했을 때 값이 똑같이 나온다는 거예요. Y 값이 같은 위치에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. 0 대입해보면 0과 4가 같죠. 0일 때와 4일 때가 같다. 0일 때 이 위치라고 하면 4일 때도 같은 위치. 점 몇 개 찍어보면 아, 여기 대칭이다. X는 이 대칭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3차 함수라고 했잖아요. Fx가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자, 이거를 미분한 다음에 미분 한번 해볼까요? F'x가 또 쓰겠습니다. 자, 미분하면 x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, 여기는 바로 x 집어넣은 건 그대로 쓰면 되고 x 자리에 4-x 집어넣은 거 쓴 다음에 항등식입니다. 계수 비교하면은 이제 a, b의 조건이 나옵니다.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게 이대칭이 나와요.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이대칭인 거 알고 있으니까 일단 f'(x식 이렇게 써볼게요. 최고차항 계수가 3이고 미분하면 2차 함수고 여기 대칭이라는 거는 대칭축이 x가 2라는 거죠. 그래서 x-2의 제곱 이런 모양입니다. 플러스 일단 k라고 쓰겠습니다. 그러면 가조건은 쓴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나조건 보면 x가 0으로 가면 분모 0, f0 빼기 f0이니까 분자도 0, 0분의 0꼴이니까요. 로피탈 정리를 쓰겠습니다. 로피탈 정리 안 쓰면은 미분계수 모양으로 바꿔주면 돼요. 로피탈 정리 써보면 분모 미분하면 1, 분자 미분하면 f'의 2x고 이 속미분 해줘야 돼요. 이거 미분하면 2가 나오니까 2를 곱해줘야 됩니다. 빼기 이거 미분하면 f'의 x, 그 다음에 x를 0으로 보내면 2배 f'0 빼기 f'0이니까 그냥 f'0이 돼요. 자, 이 값이 5 이렇게 됩니다.
자, 여기에 0을 대입해보면 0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곱하기 3은 12, 12 플러스 k. 근데 이 값이 5가 되니까요. 그래서 k 값이 마이너스 7 이렇게 구해집니다. K 값은 마이너스 7. F'x 구했고요. 여기 f'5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5 대입해보면 5 빼기 2는 3, 3의 제곱은 9, 거기 3 곱하면 27, 빼기 7이니까 답은 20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